내가 아까 나, 나 이거 이런 모임 처음이잖아, 사실.
어, 그냥도 다 해줄 수 있어.
그, 저, 뭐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내가 그냥 개회사랍시고, 어? 뭐, 저, 웃기는 거지만 적어봤어. 응? 그거 한번 읽어줄게. 어?
일어서서 일어서야지.
일어서야 돼?
그럼.
네. 자, 잠깐만 주목해 주세요. 내가 개회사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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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들고 가셔야 돼.
아니야, 아니야. 어, 내가 들고 해야 돼, 지금. <laughs> 이거 미안한데, 잠깐, 짧으니까 잠깐 들어주세요.
케이비에스 방송국 좀 보세요.
어, 잠깐 들어주세요.
케이비에스 방송.
음.
눈을 크게 뜨고. 정호 케이비에스 방송.
자, 개회사입니다. 개회사. 안녕하십니까. 세계최강 리더그룹 알짜배기 동지단장 정종식 할로 인사 올립니다. 의리 하나에 목숨 거는 남자 들만을 모아서 으리으리한 세계 최강의 단체, 의리, 의리한 세계 최강의 단체 짜배기 동지단을 창립한 지 언 만으로 오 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동안 정치, 경제, 사회문화, 국방, 역사 등 많은 글을 게재하면서 조금씩 의리는 자라기도 하고 죽기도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머리가 아무리 좋아도 의리가 없는 자는 가까이 하기가 싫어지는 법이고, 단순 무식해도 의리 하나 있으면 보배로 취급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년간 끌고 온 이 모임이 앞으로도 십 년, 이십 년 줄기차게 이어지길 소망하며 간단히 인사말에 갈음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팔일 동지단, 동지단장 정종식 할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탑건이라니까.
아니, 분위기는 좀 고금 안 줬으면 어떡할 뻔했어.
탑건. 탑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발로 바꿔 탑건으로 딱 해야겠네.
그럼 탑건이야.
예.
할로 and 탑건.
예. 예.
할로 and 탑건.
그렇지.
네, 아까 그것도 다 좋네.
아유. 뭐 괜찮았습니까, 형님? 응? 예. 감사합니다.
내가 보기에.